안녕하십니까. 달려라 우필아의 필목입니다. 네, 오늘 월요일 또 한 주가 시작이 됩니다. 말씀으로 시작하기에 또 이 한 주가 기대가 되지 않습니까? 그 기대대로 하나님께서 소망 주시고 은혜 주시는 귀한 한 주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오늘의 오밥은요, 시편 오십이 편 사 절 오 절 말씀입니다. 간사한 혀여, 너는 남을 해치는 모든 말을 좋아하는도다. 그런즉 하나님이 영원히 너를 멸하시며 너를 붙잡아 네 장막에서 뽑아내며 살아있는 땅에서 네 뿌리를 빼시리로다. 아멘. 아, 오늘 시편 오십이 편의 표제는 다윗의 마스길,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 에돔인 도엑이 사울에게 이르러 다윗이 아히멜렉 집에 왔다고 그에게 말하던 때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배경은요, 사무엘상 이십일 장 이십이 장의 그 내용인데요. 어, 다윗이 사울 왕의 그 쫓김을 당해서 도망자로 살다가 그 형편이 얼마나 심했는지 먹을 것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찾아간 곳이 바로 제사장 아히멜렉 집입니다. 이들이 먹을 것을 요구했을 때 줄 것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 준 것이 제사 때 올리는 그 진설병을 주게 됩니다. 여러분, 이 진설병은 제사장들만 먹고 레위 자손만 먹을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런데 이 진설병을 내어주었다라는 것은 이 아히멜렉이 제사장으로서 얼마나 신실하게 살았는지를 알게 되는 것입니다. 이 아히멜렉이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이 율법의 진리를 너무너무 잘 알았다는 것입니다. 자, 먹을 것이 없어서 허기졌는데, 그러면 이웃을 사랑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이 진설병을 내어주는 것이죠. 자, 그런데 갔을 때에 다윗은 혹시나도 이 가정이 나로 인해서 어려움을 당할 수 있기 때문에 사울 왕의 급한 명령을 따라서 오다 보니 음식도 못 챙기고 또 무기도 못 챙겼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골리앗의 칼까지 얻어서 떠나게 되는데 그곳에서 바로 도엑이 있었던 겁니다. 이 에돔 사람 도엑이요, 이것을 보고 사울 왕에게 가서 신고를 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 신고의 내용이 실제와 다르게 자기의 유익이 되는 대로 신고를 하는 겁니다. 뭐라고 했냐면 이 아히멜렉이 다윗의 편에 서서서 다윗을 도왔다라는 겁니다. 자, 왜 이런 없는 것까지 더 보태서 이야기를 했을까요? 그것은요, 이 극적으로 만들어야지 자기에게 얻을 보상이 더 크니까.
그래서 이렇게 자기의 편의에 따라서 부풀려서 없는 것을 첨가해서 얘기하는 겁니다. 자, 사울은 이 신고를 듣고 호위병들에게 당장 가서 이 아히멜렉과 그 가문을 처단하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 호위병들이 머뭇머뭇하는 겁니다. 왜 그렇죠? 이 하나님께 기름 부음 받은 제사장을 죽이는 것이 어려웠던 겁니다. 그랬더니 사울이 도엑에게 이야기합니다. 너가 가서 해라. 이 도엑은요, 이 아히멜렉뿐만 아니라 그 가문을 이루었던 팔십오 명의 제사장들을 다 죽이게 되는 이런 끔찍한 일을 하게 됩니다. 몇 년 전에 이 고등학생들에게 설문조사를 했을 때 십억을 받는다면 감옥에 들어갈 수도 있겠습니까? 이 질문이었어요. 그런데 무려 그것에 대한 긍정의 응답이 오십칠 퍼센트나 됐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 질문을 생각하니 저 스스로에게도 질문이 되었습니다. 만약에 백억을 준다면 예수를 안 믿겠느냐? 제가 사는 이곳을 바라보니까요, 할 수 있겠더라고요. 자, 그런데 하늘을 보니까 그럴 수 없다라는 겁니다. 바로 말씀 앞에 가니 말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이 그 말씀입니다. 오 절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그런즉 하나님이 영원히 너를 멸하시며 너를 붙잡아 네 장막에서 뽑아내며 살아있는 땅에서 네 뿌리를 빼시리로다. 자, 땅에서 뿌리가 뽑힌 나무는 어떻게 됩니까? 죽은 거죠. 여러분, 저는 지옥 갈 수 없습니다. 한마디로 얘기해서요. 아니, 목사님 너무 이분법적으로 생각하는 거 아니에요? 네, 뭐 너무 단순하고 이분법적이라 어쩔 수 없어요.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그 심판이 있는데 어떻게 지옥에 갈 수 있겠습니까? 상식적으로 생각해도 영원한 생명의 주인 되신 그 하나님을 어떻게 떠날 수 있겠습니까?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 믿음으로 살 때에 우리는 영생으로 여기서부터 살고 또 마지막 그 심판이 있을 때에 우리는 하나님의 그 영원한 나라 가운데 천국에서 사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다윗은 이 어려운 상황이지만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팔 절에서 그러나 나는 하나님의 집에 있는 푸른 감람나무 같으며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영원히 의지하리로다. 어려운 상황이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집안에서 영생을 살고 있는 자기의 모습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영생을 가진 자라는 겁니다. 그 세상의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그 영원한 생명을 약속받은 언약의 보유자라는 것입니다.
이 땅을 보는 것이 아니고요, 푯대를 보시기 바랍니다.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해서 이 하나님의 집에 뿌리 박힌 푸른 감람나무로 사는 그런 복이 있는 자로, 그 열매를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고 사람들에게는 기쁨과 평강을 나누어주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귀한 영생을 주셨습니다. 이 땅을 보면 천억을 주면 예수님 안 믿겠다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말씀이 우리 안에 이렇게 있는데 어찌 그럴 수 있습니까? 주님, 끝까지 믿음으로 살게 해주시옵소서. 이곳에서 영생을 먼저 살게 해주시옵소서. 완성될 그 나라를 꿈꾸게 하여 주시고 기다리게 하여 주시고 거룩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으로 승리하세요. 필목이었습니다. 끝.